Forest, forest.
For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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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st.
Ya, forest.
Yeah, yeah. Bagus.
Oke, thank you.
Okay, excuse me. Yeah. 와, 원래 내릴 생각이 없었는데 내리라고 하셔가지고. 우와.
Bulan ya.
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와, 여기 버스는 다 이렇게 이동하는구나. 되게 좋다. 또 먹고. Hi. 뭐 일단 가보고 있어요. 어디든 시간이 있으니까. 어지럽다. 1층에 있다가 2층 오니까 확 어지럽네. 저 내려갈래요.
Hutan, apa Lebak Bulus, apa Poris?
그렇게 말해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Eh?
Bisa bahasa Indonesia?
인도네시아.
Ya, bisa.
Nah.
Bisa. What is bisa?
Turun mana?
아, 티켓.
Ya. Jakarta tok.
Terminal Poris, oh.
아, 오케이, 오케이.
Poris, Poris.
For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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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st.
Poris. Ya, Pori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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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s, yes, yes.
Yes, yes.
Oke.
Bagus.
Bagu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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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와. Hi. 힘들다. 아까 주신 이거 unboxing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라면. 오, 빵. 오, 물. 이렇게 이것도 하나 주시네요. Until Jakarta, where will you get off? 먹어봐야지. 배로 이동은 얼마 안 하네. 뭔가 불량식품 같아요.
우리
Bagus. 제가 여기서 혼자 외국인인 것 같거든요. 여기 하도터가 이렇게 있을 줄 알았으면 신라면 사올 거예요. 근데 요즘 왜 이렇게 한식이 땡긴지 모르겠어요. 요즘 엄청 한식이 너무 마려워.
버스표에 밥값이 포함되어 있나 봐요? 자, 여러분, 지금은 5시 14분이고요. 아직도 갈 길이 그만입니다. 첫 번째 밥을 먹고 다시 버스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오, 파워?
What?
파워.
Yes.
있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위쪽에 콘센트가 있네. 첫 번째 밥은 맛있었다. 오랜만에 여행이라 좀 못 자면 어떡하지 이랬는데 개꿀잠. 내가 현지인이야. 여기 있는 누구보다 잘 자고 있어. 심지어 밥 먹을 때도 여기 깨워주셔가지고 밥 먹으러 나갔잖아요. 너무 적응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새벽 1시 37분. 두 번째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얼굴이 개부었네? 원래 오늘 버스가 몸 상태가 막 엄청 좋은 상태에서 탄 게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버스 안에 공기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목이 좀 아파요. 칵칵해요. 감기약을 꺼내놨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해서 우선은 버텨야 됩니다. 인생은 버티는 거야. 마트 있다. 과자. 막 이런 거. 이런 것도 잘 사야 돼요. 잘못 먹다가 탈나면 어우, 생각만 해도 피곤하다. 먹을 게 없냐. 헉, 쿨러 있다. 뭐야? 왜 냉장고가 냉장고 역할을 하지 못하지? 쿨러 엄청 미지근해. 지금 안이 너무 따뜻해. 그렇다면 오렌지 주스? Terima kasih. <laughs> Terima kasih가 여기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아, 버스 에어컨 엄청 틀어줘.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따뜻해.
아직도 1시 58분 새벽입니다. 이제 딱 12시간 정도 더 가면 자카르타에 도착하겠죠? 지도를 확인해보니까 이제 딱 절반 왔더라고요. 굿모닝입니다. 저는 세 번째 밥을 먹으러 왔어요. 지금은 아침 10시 3분이에요. 3분. 밥이 점점 좋아져. 짠! 오늘은 물고기예요. 물고기. 몰랐는데 계란을 먹으려면 돈을 더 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저희 그 화장실인데 여기 밑에 보이시죠? 이게 다 오줌이에요. 오줌만 이렇게 배출이 된대요. 근데 어디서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는데 이게 나한테 나는 냄새 같아. <coughs> 개웃기네. 아닌가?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 Other bus can no have.
Halo, piye Kak Menteri?
No. Only.
Online.
Only go to Jakarta. I have. This. Where is bus station?
Sehat.
지금 뭔가 버스를 환승해야 되나 봐요. 근데 지금 환승할 버스 표가 없단 말이에요. 아니, 자카르타 가는 것만 갖고 왔단 말이에요. 지금 다들 나를 어디서 내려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르겠다. 가시네요. Bye. 자카르타가 엄청 크구나. 다 여기서 가나? 뭐 안 되면 다시 빨리 돌아가, 돌아가. This is my hotel. In here.
Ya, better you Pulo Gebang.
This is the last terminal.
아, this is last time that we here.
No, no, no. You will go to the last terminal in Pulo Gebang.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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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nd then you will change the one for the car and then go to your hotel.
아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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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일단은 계속, 계속 같은 말 반복인 것 같아요. 다음 정류장이 마지막 정류장이고 거기서 내려야 된다. 거기서 내리면 내가 가야 되는 숙소랑 거기가 제일 가까운가 봐요. 뭐 일단 거기서 그랩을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Nama saya Puji Atmoko dari Indonesia. Gitu. Bisa tahu dia?
I don't know.
<laughs> I don't know.
자세 봐라, 자세 봐라. 번역도 잘 안 되는 중. Bagus.
Bagus.
Thank you. Oke, thank you.
Yes.
Yes. Thank you.
Thank you. 짐을 좀 정리하고 그랩을 잡아서 숙소로 이동을 해봅시다. 아, 감사합니다가 인도네시아어로 뭐였지? 어제 저녁까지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랩을 잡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밖으로 나가는 중입니다. 24시간 진짜 진짜 좀 빡셌다고 해야 되나? 사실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뭔가 저번에 인도 여행을 한번 해서 그런지. 아, excuse me? How can I go here? This man.
How you come from?
Korea.
Oh, Korea.
Yeah.
Oh.
진짜 photo 찍으라고. 야, photo, photo. Wow.
Wonderful Hostel mana ya? Wonderful Hostel.
Oh, this good. Thank you. 아, bagus.
Good, ya.
And thank you.
Bagus. Ya, foto lagi boleh.
Photo lagi boleh? Thank you.